안녕하세요. 더 나은 삶입니다. 전국 투자자교육협의회와 함께하는 투자 이야기 시간입니다. 1920년대 미국은 엄청난 호황의 시기였습니다. 1918년 제1차 세계대전에 승리하면서 미국은 세계 최고 수준의 경제대국으로 성장합니다. 유럽 국가들은 전쟁을 통해 대부분의 산업시설이 파괴됐기 때문에 전쟁이 끝난 후에도 공산품을 제대로 생산할 수 없었습니다. 반면 피해가 없었던 미국은 전쟁 후 자연스럽게 글로벌 비즈니스 세계에서 주도권을 가져옵니다. 광란의 20년대라고도 불리던 1920년대 미국 사회는 미래에 대한 장밋빛 기대감이 사회 전반에 걸쳐 만연해 있던 시대였습니다. 자동차, 라디오가 상용화된 시기이기도 하며 제조업의 생산성 향상으로 각종 비즈니스가 번창함은 물론 주식시장은 급등했고 생활 수준도 높아졌죠. 하지만 경제 호황은 영원하지 않았습니다. 1929년 10월 24일 목요일 갑작스러운 주가 대폭락을 시작으로 분위기가 반전됩니다. 주가가 폭락하자 투자자들은 공포감에 휩싸이며 주식을 대량 매도하기 시작했고, 대출을 끼고 주식을 사는 신용매매는 주가가 폭락하자 반대매매로 강제청산 당하면서 연쇄적인 폭락이 이어졌습니다. 투자자들은 물론 대출을 해준 은행들은 자금 회수가 힘들어지며 부실해졌고, 이를 눈치챈 사람들은 은행으로 달려가 예금 인출을 했습니다. 은행은 연쇄적으로 망했고, 은행이 망하자 경제 시스템은 붕괴되고 말았죠. 신용이 줄어들면서 기업 역시 어려움에 처했고 직장을 잃은 실업자가 넘쳐났습니다. 소비를 해야 할 사람들이 실업자가 되자 경제는 악순환에 빠지고 말았습니다. 주가 폭락으로 시작된 대공황이었죠. 이 혼돈 속에서 1933년 대통령에 취임한 프랭클린 루스벨트는 대공황 극복이라는 어려운 임무를 맡게 됩니다. 그는 케인스의 경제정책을 받아들이고 뉴딜 정책을 펼치는 한편 초토화된 금융시장과 증권시장 개혁의 필요성을 깨닫습니다. 주가 폭락으로 시작한 대공황 위기를 직접 겪다 보니 주식시장의 붕괴가 단순히 주식 투자자의 손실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실물 경제에도 큰 영향을 미친다는 사실을 알게 된 것이죠. 당시 주식시장은 사기가 난무했고 사람들은 주식을 카지노처럼 바라보았습니다. 올바른 투자 정보를 얻을 방법이 마땅치 않았던 이 시기의 투자자들은 뉴스와 소문에 의존한 투자를 할 수밖에 없었는데요. 이런 상황을 이용하여 사기꾼들은 주식으로 한탕 벌기 위해 허위로 소문을 내고 주가를 부양시키곤 했습니다. 사기 도박판처럼 굴러가고 수많은 가정을 파탄냈으며 경제 불황의 원인이 되기도 한 주식시장이 과연 필요하냐는 의문도 제기되었죠. 하지만 주식시장은 현대 경제 시스템에서 필수적인 구성 요소 중 하나입니다. 주식시장은 기업의 효율적인 자본 조달 창구이며 잉여 자금이 있는 개인들에게 투자 기회를 제공합니다. 기업은 투자자들에게 받은 돈으로 새로운 시장을 개척하며 일자리를 창출하고 소비자에게 새로운 제품과 서비스를 선사하면서 사회 발전을 이끌어갑니다.
주식시장이 아무리 도박판이라고 해도, 주가 폭락이 경제 위기를 불러온다고 해도, 사기꾼들이 득실거린다고 해도 주식시장은 현대 경제 시스템의 중요한 요소 중 하나이기에 절대 포기할 수 없죠. 그러므로 주식시장을 없애기보다는 주식시장에서 일어나는 다양한 문제거리들을 없애고 투명하게 운영될 수 있도록 제도적 안전장치를 마련하여 시장의 투명성을 높일 수 있도록 하여야 합니다. 이 때문에 대공황 이후 루스벨트 대통령과 미국 의회는 힘을 모아 주식시장과 금융시장을 규제하고 감독하기 위해 여러 가지 장치들을 마련하는데요. 먼저 1933년 글래스 스티걸법으로 알려진 은행법을 제정합니다. 당시의 은행들은 고객의 예금으로 기업을 사거나 주식 및 부동산을 사는 등의 투자를 했습니다. 주가가 오를 때는 문제가 없었지만 거품이 붕괴되어 주식시장이 폭락하자 은행들이 보유한 주식의 가치도 급락하게 되었죠. 이후 고객들이 은행의 예금을 찾으러 몰려들자 은행들은 대거 파산하게 되고 대공황이 발생하게 되었습니다. 결국 은행이 투자를 잘못하여 고객들이 그 피해를 고스란히 받게 된 것입니다. 추후 이러한 문제가 재발하는 것을 막기 위해 미 정부는 은행법을 제정하여 상업은행과 투자은행의 역할을 명확히 분리하여 운영하기로 합니다. 상업은행은 여수신 업무만 하고 투자은행은 증권 업무만 하도록 업무를 분리하여 상업은행이 고객의 예금으로 주식 투자를 할 수 없도록 만든 것입니다. 이후 어느 한쪽의 금융업종이 갑자기 파산하더라도 대공황급의 혼란이 확산되지 않도록 방지하고자 한 것이죠. 또한 1934년에는 증권거래법을 만들었는데요. 이 법은 증권, 채권, 채무증서 등을 거래하는 증권 유통시장을 규제하도록 만들어진 미국의 법률입니다. 이 법을 통해 SEC, 미국 증권거래위원회가 설립됩니다. SEC는 증권거래와 관련된 갖가지 부정행위 등을 광범위하게 감독함으로써 투자자들을 보호하도록 한 기관인데요. 증권시장에 필요한 규칙을 만들고 기업들의 공시 의무를 부과하며 이를 이행하지 못한 기업들을 조사하고 벌을 주는 기능을 하게 됩니다. 투자자들을 투자 사기로부터 보호하기 위해 만들어진 관리감독 기관인 것이죠. 루스벨트 대통령은 SEC에서 주식시장의 온갖 비리와 사기꾼들을 잡아내야 하는 막중한 임무를 잘 수행할 사람을 수소문했습니다. 그리고 의외의 인물이었던 조지프 패트릭 케네디를 SEC 초대 위원장으로 선임합니다. 조지프 패트릭 케네디는 어떤 사람이었길래 사람들이 그를 의외의 인물로 생각했던 것일까요? 그는 훗날 미국의 제35대 대통령인 존 F 케네디의 아버지이기도 합니다. 그는 하버드 대학을 졸업 후 젊은 나이에 엄청난 부자가 된 것으로 유명했습니다. 하지만 그 과정이 그리 투명하진 않았습니다.
그가 큰 돈을 벌 수 있었던 계기는 파산 위기에 놓인 한 은행을 인수하면서부터였습니다. 그는 친지들로부터 돈을 모아 콜롬비아 트러스트 은행을 인수하고 은행장으로 선출됩니다. 그때 나이가 25세였죠. 그는 은행을 통해 주식 투자를 하였고 큰 돈을 벌어들입니다. 일반인들이 접하기 어려운 고급 정보들을 독점하고 특정 종목의 주가를 조정하면서 엄청난 돈을 벌었습니다. 당시에는 이런 행태를 막을 수 있는 규제 장치가 거의 존재하지 않았죠. 그렇게 쉽게 엄청난 돈을 벌었으며 재산을 크게 불렸는데요. 그는 어느 날 구두닦이에게 구두를 닦다가 본인에게 주식 종목을 추천하는 것을 듣고 이제는 주식시장이 끝물이라 생각해 모든 주식을 정리합니다. 이때가 대공황이 터지기 직전이었습니다. 그는 주식시장에서 많은 돈을 벌었으면서 대공황도 피해간 천부적인 감각까지 보유했습니다. 이후 그는 엔터테인먼트 사업으로 눈을 돌렸습니다. 할리우드의 중소형 영화사들을 인수합병하여 되파는 방식으로 이익을 챙겼죠. 그리고 밀주 사업도 합니다. 당시는 금주법 시대였기에 알코올 산업은 불법이었는데 그는 캐나다로부터 몰래 술을 수입하는 사업을 통해 엄청난 돈을 벌었습니다. 그가 돈에 대한 천부적인 감각이 있고 능력이 있다는 것은 부정할 수 없으나 돈을 벌어온 과정은 그리 탐탁지 않아 보이는데요. 하지만 루스벨트는 1934년 SEC 초대 위원장의 자리에 그를 앉혔습니다. 주가 조작, 내부자 거래의 달인을 투자자 보호를 위한 기관장으로 임명하자 당시 여론은 좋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증권시장에 대한 이해도가 높았고 문제점 또한 꿰뚫고 있었던 그는 도둑을 잡는 데는 도둑이 제일이다라는 말처럼 시장의 문제점을 바로잡을 적임자이기도 했습니다. 웬만한 사기 수법들은 그의 손안에 있었으니 증권 범죄자들은 서서히 사라져갔고 시장의 신뢰는 점차 살아날 수 있었습니다. 이후 1936년 그가 SEC를 떠난다는 소식에 주식시장이 하락할 정도로 투자자들은 그에 대한 신뢰를 보냈죠. 돈은 이미 벌 만큼 벌었던 그는 자신의 가문을 드높이기 위해 SEC에서 최선을 다했습니다. 위법한 주가 조작과 내부자 거래 등을 가차없이 잡아내며 SEC의 위상을 높이고 시장을 투명하게 만드는 데 일조하였죠. 주변의 반대를 무릅쓰고 그를 임명한 루스벨트는 금융증권 시장을 개혁할 수 있었습니다. 현재 SEC는 금융시장에서 어떤 역할을 하고 있을까요? 여전히 SEC는 투자자를 보호하고 공정하고 질서 있는 효율적인 시장을 유지하기 위해 28,000개 이상의 기업들을 지속해서 모니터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상장된 기업들이 반드시 그들의 비즈니스와 관련된 정보들을 정직하게 공개하도록 감시 감독합니다. 미국에 상장된 기업은 반드시 SEC에 재무제표와 감사보고서를 제출해야만 하며 그러한 재무제표는 에드가라는 시스템에서 누구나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나라는 어떨까요? 우리나라는 금융위원회, 증권선물위원회, 금융감독원이 증권시장의 불공정 거래를 조사하고 자본시장을 관리 감독하는 기능을 맡아 수행 중입니다. 또 금융감독원은 전자공시 시스템 다트를 운영하고 있어 기업들의 재무제표 및 주요 공시사항을 누구나 쉽게 파악할 수 있는데요. 우리나라의 전자공시 시스템은 워런 버핏이 방한했을 때 극찬했을 정도로 투자자가 이용하기 편하게 잘 구성되어 있습니다. 단순히 재무제표뿐 아니라 기업의 사업에 대한 설명, 매출 및 수주 현황, 주요 제품 및 서비스에 대한 설명도 상세하게 설명되어 있으며 주요 주주와 임원에 대한 사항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실제 주요 기업에 대한 사업 보고서는 수백 페이지에 달할 정도로 기업에 대한 정보를 자세히 풀어내고 있습니다. 검증되지 않은 가짜 전문가들의 추천주를 따라다니는 것보다 내가 관심 있는 기업에 대해 스스로 사업 보고서를 읽어보며 투자하는 습관을 가지는 것이 안정적이고 지속 가능한 투자로 이어지는 길 아닐까요? 이상 전국 투자자교육협의회와 함께한 더 나은 삶이었습니다.